이 과일 몸에 좋다고 해서 그냥 먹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. 근데 먹는 방법에 따라 약이 아니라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, 이건 진짜 몰랐으면 큰일 날 뻔했다 싶으실 겁니다. 오늘의 주제, 절대 조심해서 먹어야 할 과일 하나입니다. 바로 은행입니다. 가을만 되면 길에 떨어져 있고 어르신들은 몸에 그렇게 좋다면서 챙겨 드시죠. 하지만 은행은 먹는 방식, 먹는 양을 잘못 지키면 몸에 독이 되는 대표적인 과일입니다. 은행이 위험해질 수 있는 이유. 은행에는요, 메틸피리독신이라는 독성 성분이 들어있습니다. 이 성분은 우리 몸의 비타민 비육 작용을 방해해서 과하게 섭취할 경우 몸에 이상 반응을 일으킬 수 있어요. 나타날 수 있는 증상: 메스꺼움, 어지럼증, 복통, 심하면 경련이나 구토. 특히 아이, 노약자, 위장이 약한 분들은 소량에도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먹으면 특히 위험합니다. 일. 날로 먹는 경우. 은행을 절대 날로 드시면 안 됩니다. 가열하지 않으면 독성 성분이 그대로 남아있어요. 이. 많이 먹는 경우. 몸에 좋다고 한 번에 열 알, 스물 알 드시는 분들 있는데요. 이건 정말 위험합니다. 일반 성인 기준 하루 쉰일곱 알 이하가 안전선입니다. 실제로 있었던 사례들. 실제로 매년 가을마다 은행 과다 섭취로 병원에 갔다는 사례가 나옵니다. 특히 어르신들 중에 어릴 때부터 먹었어 하시면서 양 조절 없이 드시다가 복통, 어지럼증으로 응급실 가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. 몸에 좋다는 말, 양과 방법이 빠지면 독이 됩니다. 그럼 은행 먹어도 되는 거야? 그렇다고 은행이 무조건 나쁜 건 아닙니다. 혈액순환, 기관지 건강, 피로회복, 이런 장점도 분명 있어요. 중요한 건 방법입니다. 안전하게 먹는 방법. 반드시 충분히 가열. 하루 소량만. 연속으로 매일 먹지 않기. 이런 분들은 특히 조심하세요. 아래에 해당하신다면 은행은 더 신중하게 드셔야 합니다. 아이, 임산부, 위장 약한 분, 평소 어지럼증 잦은 분, 이분들은 아예 피하거나 전문의 상담 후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. 몸에 좋다는 말의 함정. 우리나라에 이런 말 많죠. 자연식이라 괜찮다. 옛날부터 먹었다. 하지만 자연이라고 다 안전하지 않습니다. 독도 자연입니다. 정보 없이 먹는 건강식은 건강을 망치는 지름길이 될 수 있어요. 마무리 정리. 오늘 내용 한 줄로 정리하면 이겁니다. 은행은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다. 결정하는 건 양과 먹는 방법입니다. 이 영상이 도움됐다면 주변 가족, 부모님께 꼭 공유해주세요.